아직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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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씹으세요. 삼키지 말고 씹어요. 가끔씩 카메라 보는 센스. 웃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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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웃으면서 나옵니다. 카메라 나옵니다. 웃으면서 웃으면서 웃으면서. 아니 아니 메뚜기 메뚜기. Oh my God. 뒤로 돌아. 먹고 춤으로 표현하는 거야. 알았지? 예. 자, 씹어. 아, 아, 인상은 별론데. 하. 스톱. 단계별로. 자, 아빠 포기해도 돼요? 그 다음 단계는 거절이야 굼벵이가 되겠습니다. 그거랑 비슷해요. 단지 이제 이 시간 일 분 주면 될까요? 아, 먹으라도 먹어야지. 근데 이거 다시 repeat. 삼, 이, 일. 우리 빈 시식 아니야. 느낌이 시식 느낌을 주고 있어. 네. 두 분 탈락이 되겠습니다. 저 옆으로 조금만 더 이동하시게요.
출발! 나 믿어요. 나를 믿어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바이바이포 바이바이. 이수근하고 강호동이 좋아하는 닭똥 닭똥 이렇게 하고요. 자, 지금부터 기다리면서 이소희 이소희 이우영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강혜씨인데 무슨 일이죠? 반장이 반장이. 자,
야, 색깔이 뭐 연어 색깔이 나 아까.
조금만 내려오시고요. 바로 이미 다 안 강시주랑 여러분 가족분들 어, 절반 이상 먹어야 돼요. 절반 이상. 절반 이상. 다 먹지 않아요. 근데 다 먹고 얼마 아유 똑같으더라고.
자, 한 번 더.
불편하죠?
네.
아, 머리에서요?
다리 끊어줘 근데.
왜? 왜?
아, 이거 먹어.
아까 이거 주셨던 분.
네. 그거 다 우리 거예요.
어, 여기서 보고 있네. 여기서 보고 있어.